해줘도 해줘도 끝이 없다, 끝이 없어. 자, 어느 연극 동아리 모임에, 자, 보자. 어느 연극 동아리 모임에 참석한 N명의 회원이 모두 한 번씩 악수를 했다. 악수한 횟수를 묻는 게 아니고 요 관계를 묻는 거야. 악수한 횟수를 묻는 게 아니고, 그지? <clears throat> N명의 회원이 악수한, 자, 여기 몇 명인지 모르죠. N명이 있어. 그럼 자기들끼리 악수를 막 하는 방법수가 있을 거야. 그 방법수를 AN 가지다. 이렇게 한 거예요. AN 가지. 그럼 여기다 이제 한 명이 더 이렇게 추가가 된 거예요. 한 명이. 그럼 요 사람들끼리 악수하는 방법수가 그게 AN 플러스 1이란 말이잖아. 그 방법수가 몇 개고 이 말이야. 자, 이거를 뭘로 구분해서 한다 하면 그거를 잘 정리를 해놔야 돼. 그래야 그렇게 풀지. 그러면 이제 식을 안 외워도 되잖아. <clears throat> 무슨 생각을 하느냐면, 여기서 봐, 이제 새로 악수가 전체 횟수는 요 N명들 자기들끼리 악수를 하는 방법수가 뭐야? 그게 AN 가지잖아. AN 가지. 그럼 벌써 이제 AN번의 악수가 일어났지. 근데 누구만 더 악수하면 돼? 요 새로 들어온 요 사람 악수하면 되잖아. 그럼 이 사람이 악수를 몇 번 더 할 수 있어? 요 N명하고 한 번 한 번씩 다 해야 될 거야. 그럼 이제 N번만 더 더해주면 그게 악수 수래. 자, 그리고 악수인 경우는 A1은 0이 되겠지, 그지? 그리고 여기서 이제 N은 1부터다, 이렇게. 외우는 것보다 이해하는 게 더 쉽잖아. 외우는 거 헷갈리고 어떻게 외우노? 자, 그 다음에 자, 1단계는 이렇게 돼. 2단계에 몇 개 있나 이거를 보라는 게 아니고, 2단계는 봐. 요까지가 1단계잖아, 1단계. 자, 1단계에서 이제 뭐가 더 추가가 됐나 이거를 보라는 거고, 그 다음에 3단계도 마찬가지야. 2단계 요 그림에서 뭐가 더 추가가 되는가 그 규칙을 찾아라는 거예요. 그럼 그 규칙은 이제 이렇게 보는 거예요. 요게 빨간 게 1단계잖아. 그럼 1단계에 비해서 A2는 A1에 비해서 더해지는 거예요. 그지? 자, 뭐가 더해지느냐면 하나, 둘, 하나, 둘, 2 곱하기 2가 더해지고, 그 다음 요거는 그대로 따라갈 거야. 자, 그게 더하기다. 이런 규칙이 있단 말이야. 그럼 A3도 봐.
A3도 요 빨간 것까지가 A2잖아. A2. 자, A2에다가 뭐가 더해지느냐면 하나, 둘, 셋, 이게 한 번 더 늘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A2에다가 이제는 두 개짜리가 세 개가 더 늘어났지. 그 다음에 초록색은 아까하고 마찬가지로 하나씩 이렇게 그냥 더 붙어 있는 거야. 똑같은 방법으로. 그게 또 이렇게 2가 되잖아. 그럼 여기서 이제 변해가는 수가 어디야? 요 수가 변해간다는 거 알겠지? 요 수가. 요 수가 지금 변해가고 있잖아. 그래서 이제 AN 플러스 1은 조금 전에 있는 AN에 비해서 자, 요 수랑 요 수가 같이 가고 있다. 그지? 그럼 요게 2N 플러스 1 이렇게 되네. 자, 거기다가 더하기 2다. 요게 관계식. 그럼 이제 정리만 해주면 돼요. AN 더하기 2N 더하기 4가 된다. 그럼 요거는 이제 N이 1부터 다 성립하는 거야. 그지? N이 1부터 다 이렇게 성립해. 그게 2번. 그 다음에 3번. 수족관에 60리터의 물이 들어있더라. 수족관에 들어있는 물을, 자, 어떻게 하느냐면, 이거는 어떤 방법을 계속 반복을 하느냐면, 들어있던 물의 3분의 1을 버리고 10리터의 물을 새로 넣는 시행이 반복되는 거야. 그럼 N번 시행했을 때 수족관에 남아있는 물의 양을 AN이다. 자, 요런 것도 요런 문제를 풀이하는 방법이야. N번 시행 후 남아있는 양을 AN이라는 거예요. 그럼 AN이 뭐냐면 현재 요 안에 남아있는 물의 양이야. 요게 AN. 자, 그러면 AN 플러스 1이라는 것은 자, 여기서 한 번 더 시행하는 거잖아. 그럼 한 번 더 시행하면 수족관에 물이 얼마나 남을 거냐면 3분의 1은 버렸잖아. 그럼 남아있는 건 얼마? 3분의 2 AN이 남았겠네. 3분의 1은 버렸으니까. 자, 거기다가 물을 10리터를 새로 넣은 이런 관계. 이건 억수 쉽네. 3분의 1은 버리고, 그럼 3분의 2가 남아있을 거고, 현재 양을. 거기다가 물을 10리터 더 더해줬다, 이 말이야. 그럼 이제 A1도 구하라, 이 말이야. 자, A1은 제일 처음에 60이 들어있어요. 60. 그럼 60이면 3분의 1을 버리면 40이 남겠네. 자, 거기다가 물을 10리터를 넣으니까 50리터가 되겠네. 요게 A1이 되겠네. 그러면 1부터 계속 성립하겠죠, 이거는.
자, 4번에 한 번에 한 개씩, 그 다음에 한 기둥에서 다른 기둥으로 옮길 수가 있고, 큰 원판은 작은 원판 아래쪽으로는 못 오는 거예요. 무조건 위로 갈수록 원판의 크기가 작아져야 된다는 그런 규칙이 있어. 그럼 요거는 이제 어떻게 생각하느냐면 an 플러스 1이라는 거는 an 플러스 1이라는 것은 n 플러스 1개의 요 원판을 옮길 거야. n 플러스 1개. n 플러스 1개를 옮기는데 봐. 뭘 최종적으로 생각을 하느냐면 제일 마지막에 있는 이 원판은 봐. 이 제일 마지막에 있는 걸 뺀 나머지 것들이 요만큼 있지. 요게 어디로 옮겨가 있어야 되는 거야. 이렇게. 요게 어디로 옮겨가 있어야 돼. 그래야 제일 마지막 원판을 다른 쪽으로 이렇게 옮길 수가 있어. 한 개라도 위에 얹혀져 있으면 이걸 옮길 수가 없어. 그지? 그래서 먼저 뭘 해야 되느냐면 제일 마지막에 있는 원판, 제일 큰 원판을 뺀 요 n개의 원판을 다른 곳으로 옮겨줘야 됩니다. 그럼 다 옮겼다. 옮기는 방법 수는 n개를 옮겼기 때문에 그게 an이잖아. an. 그러면 현재 상황이 어떻게 돼 있어? 제일 큰 원판이 이렇게 옮겨져 있고, 자, n개의 원판이 이렇게 있는 거야, 현재. 되나? 자, 그 다음에 또 뭔 작업을 해줘야 되느냐면, n개를 옮기고, 자, 다시 n개를 여기로 다 옮겼지. 제일 마지막 것만 두고, 자, 더하기 제일 큰 원판을 이제 어디로 옮겨야 돼? 빈자리로. 그럼 현재는 이렇게 돼 있잖아. 이렇게 돼 있으면 이제는 이 n개를 이 위로 다 옮기면 되잖아. n개를. 자, 그게 또 an이 되는 거야. an. 자, 그래서 요거는 2an 더하기 1이다. 이렇게. 2an 더하기. 요것도 이제 an이 1부터 계속 성립한다. 그제? A2는 2A1 더하기 1 이런 식으로. 자, 다시 봐. 이거를 옮기려면 일단은 제일 마지막에 큰 원판이 드러나야 돼. 그럼 그거를 드러난다는 말은 n개의 원판을 다른 쪽으로 옮긴다는 말과 같은 말이잖아. 그래서 n개를 먼저 다른 쪽으로 옮기는 거예요. 그 방법 수가 이렇게 돼. 그리고 이제 제일 큰 원판을 다른 쪽으로 옮기는 거예요. 그럼 그게 또 한 가지네, 그제? 그러면 이제 n개를 다시 이 위로 올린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 방법 수가 또 an이 돼요.
평면 위에 n개의 원이 있더라. 평면 위에. 이때 임의의 두 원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고, 자, 원은 무조건 서로 다른 두 점, 원과 원을 그릴 때는 무조건 이렇게 두 점에서 만나도록 그려줘야 돼. 원끼리는 어떤 원끼리도 이렇게 되면 안 되고, 어떤 원끼리도 이렇게 그리면 안 된다 이 말이야. 모든 원끼리는 두 점에서 만난다는 조건이 있고, 그다음 어떤 세 개의 원도 한 점에서 만나지 않는다. 또 다른 원을 그릴 때 이런 식으로도 그리면 안 된다 이 말이야. 이런 식으로. 참고 많어. 많은데. 어떤 세 개의 원도 한 점에서 이런 규칙으로 이제 원을 그려나가는 거야. 자, 이렇게 그려나갈 때 n개의 원으로 나누어진 영역의 개수를 AN이라 할 때 그 관계식의 사이의 관계식을 구하셔야 돼요. 자, 먼저 원을 하나를 그려서 하나를. 그게 A1이잖아, A1. 그럼 A1은 2가 되겠지. 영역을 내부와 외부로 이렇게 갈라주시니. 그럼 A1은 1이다. A1은 1, 2. 그 다음에 A2를 어떻게 생각하느냐면 A1, 조금 전에 있던 그 영역에다가 새로 그려지면서 몇 개가 더 만들어지는가 이걸 찾는 거예요. 그럼 원을 이제 두 점에서 만나도록 이렇게 그려봐. 두 점에서 만나도록. 만나도록 그리면, 자, 요까지 그리면서 영역이 두 개로 나눠졌지. 그럼 하나가 더 늘어난 거예요. 그지? 그 다음 요거를 그리면서 또 외부 부분이 한 개가 더 늘어났지. 그 말은 여기서 두 개가 더 늘어났다 이 말이야. 여기서 두 개가 더 늘어났다 이 말이야. 자, 그 다음 원은 이렇게 그냥 그려주면 된다. 그 다음 원은. 자, 그리면서 몇 개가 더 늘어난 거가? 하나, 둘, 셋, 네 개가 더 늘어났다는 거 알겠다. 그지? 그래서 A3은 A2에 비해서 네 개가 더 늘어났다. A3은 A2에 비해서 네 개가 더 늘어났다. 자, 이제 하나만 더 그릴게. 그릴 때 항상 두 점, 각 원과는 두 점에서 만나도록 그려야 돼요. 각 원과는. 자, 여기 출발할게. 먼저 이쪽 원하고 일단은 두 군데 만났지 벌써. 하나, 두 군데 만났다. 그지? 그 다음에 초록색 원하고 한 번 만났지. 그럼 초록색 원하고 한 번 더 만나야 돼. 초록색 원하고. 그러면 이제 보라색 원하고 그 다음에 초록색 원은 다 두 번씩 만났지. 자, 이제는 파란색 원을 두 번 만나야 돼. 그지? 파란색 원을 두 번 만나니까 일로 가면 안 되겠네. 이렇게 해서 파란색 원을 한번 일단 만나고 보라색을 만나고 파란색을 만나고 이제 빠져나와 버리면 되겠네. 이렇게. 이렇게 해서 각 원을 하고는 다 두 점에서 만나야 돼. 자, 그래 놓고 이제 만난 개수를 세란 말이에요.
자, 몇 개 갈라지는 거 봐. 하나, 그 다음에 둘, 그 다음에 셋, 넷, 그 다음에 다섯, 여섯 개가 달라져. 그래서 A4는 A3에 비해서 6이 된다 이 말이에요. 자, 이렇게 해놓고 이제 변화되는 게 이게 어떻게 변화되는가 하면 2 곱하기 1, 요거는 2 곱하기 2, 요거는 2 곱하기 3, 요 수를 따라가는 거지. 그래서 AN 플러스 1은 AN에다가 2 곱하기 N 이렇게 돼요. 그러면 이제 A1을 알면 그걸 가지고 A2, A3, A4, A5 이렇게 계속 찾아나간 거야. 그래서 문제 내는 방법은 요거를 구하라 할 수도 있지만 예를 들어서 A 뭐 7, 6줌을 구하라 이렇게 해버리면 여기서 두 개 원 더 그려서 이렇게 찾기는 어렵겠지, 그제? 그래서 이런 관계식을 못 찾으면 이제 이 숫자가 조금 커졌을 때 값을 못 구하는 거예요. 자, 수학적 귀납법으로 정의된 이제 식을 하나 알 수 있다. 자, 이거는 다른 문제는 시험에 다 뺐다. 뭐 뺐느냐 하면 뭐 A5를 구하시오. 이런 거는 계속 대입만 해주면 되지. 그래서 이거는 그거를 구하라는 게 아니고 다른 거를 뭐 풀으라 했기 때문에 따로 넣어놓은 거예요. 자, 먼저 A1은 1. 그 다음에 A2는 자, 1 넣으면 되네. 1 넣으면 A2는 2A1 이렇게 되네. 그럼 2 곱하기 1 이렇게 되네. A2는. 자, A3은 이제 2를 넣어야지. 자, 2를 넣으면 3A2가 되네. 3A2. 자, 3A2인데 A2가 2 곱하기 1이었잖아. 하나만 더. A4를 알아보면 4A3이 되네. 양변에 3을 넣으면 되니까. 그럼 4 곱하기 A3이 3이 1이다. 이렇게 돼요. 아, 그래서 AN은 n 팩토리얼이다 하는 걸 알 수가 있네. n부터 4부터 1까지, 3일 때는 3부터 1까지. 요런 뜻인데. 그럼 이제 AN의 형태를 찾아놨지. AN의 형태를 찾으면 A1은 1팩, A2는 2팩, A3은 3팩, A4는 4팩, A5는 5팩, 6팩. 자, 이렇게 해서 50팩까지 가는 거예요. 이렇게. 자, 갈 때 이 더한 수를 30으로 나눌 때 나머지를 찾는 거야. 30으로 나눌 때 나머지. 그럼 30은 뭐? 2 곱하기 3 곱하기 이게 30이잖아요. 그럼 30으로 나눠주려면 그 수에 2, 3, 5가 하나씩은 들어있어야 돼요. 요게 들어있으면 그 수는 무조건 30으로 나누어지는 거죠.
요게 뭐하고 같아? 5팩하고 관계 있네, 그지? 5팩은 요 숫자들을 다 약수로 들고 있잖아. 그럼 5팩 이거는 나눠 떨어지는 거예요. 5팩이 나눠 떨어지면 6팩 당연히 나눠 떨어지지. 그럼 이쪽에서는 나머지가 안 생기지. 30으로 나누면. 그래서 30으로 나눈 나머지는 요 수에서 생기는 거예요. 그럼 요 수가 1 더하기 2 더하기 6 더하기 24. 그래서 여기 33이 되네, 그지? 33이니까 33을 3으로 나누면 나머지는 3이 된다. 자, 7번. N명을 두 개의 조로 나누는 방법수를 AN이랬다. N명을 두 조로 가를 거야. 그럼 최소한 N은 2명 이상이겠네, 그지? 이때 AN과 AN 플러스 1 사이에 관계식을 구하셨다. 자, 여기 총 몇 명이 있냐면 N명이 있어, N명. 자, 이 사람들끼리 두 조로 가르는 거야. 예를 들어서 5명 있지, 이렇게. 5명이 이렇게 있다면, 뭐 6명 있다면, 요 사람이 한 조, 요 사람이 한 조. 요 사람이 한 조, 요 사람이 한 조. 요 사람이 한 조, 이런 방법이, 그지? 그 방법 수가 몇 가지냐? AN 가지야, AN 가지. N명으로 두 조를 가르는 방법 수는 AN 가지야. 자, 거기에 한 명이 이렇게 더 추가된 거야, 그지? 자, 이제 한 사람이 많아졌지. 자, 이 사람들끼리를 역시 두 조로 가를 거야, 두 조로. 이 사람들끼리를 역시 두 조로 가를 거야. 자, 두 조로 가르는데 두 조로 가를 때는 그 방법을 어떻게 두 조로 가르더라 그 생각을 해놔놓으면 돼. 그거를 딱 정리를 해놔놓으면 나중에 식을 안 외워도 생각하면 되잖아. 근데 그게 도저히 안 되겠다 싶으면 뭐 마지막 날 외우든가 했다. 외워서라도 해놔. 자, N명이 두 조로 가르는 방법 수가 AN이야. 그럼 이제 한 명이 더 들어가도 역시 이 전체를 두 조로 가를 거야, 두 조. 두 조로 가르는 방법수는 두 가지 방법을 생각하는 거야. 어떻게 하느냐면, 새로 들어온 사람이 자기 혼자 한 조, 나머지 사람들이 한 조. 그거 아니면 새로 들어온 사람이 나머지 두 조로 갈라져 있는 그 조에 들어가는 방법. 그거 말고는 없잖아, 그제? 자, 다시 봐. 새로운 한 사람이 들어온 상태로 전체를 두 조로 갈라야 돼. 그 가를 수 있는 방법은 새로운 사람 자기 혼자서 한 조가 되고 나머지 전체가 한 조가 되는 방법. 또는 이제 그거는 자기 혼자지. 이제 새로운 이 사람이 만들어진 조에 들어가서 두 조가 되는 거예요. 현재 두 조가 돼 있잖아. 새로운 사람이 두 조 중에 아무 때나 들어가 버려도 역시 두 조잖아. 그지? 그 두 가지 방법이다. 방법이 뭐가 있다. 그것만 딱 생각하고 그 다음 식은 만들면 되잖아. AN 플러스 1은 자, 새로 들어가서 한 조가 되면 빨간 요 사람이 한 조, 나머지가 한 조. 그 방법 수가 한 가지밖에 없잖아. 됐지? 자, 이제는 요 빨간 사람이 나누어진 조 안에 들어갈 거야. 그럼 자, 이 AN 가지가 있는데 이 경우를 몇 개 적을게. 자, 어떨 때는 요렇게 요렇게 두 조로 갈라져 있고, 어떨 때는 요렇게 요렇게 두 조로 갈라져 있고, 요렇게 요렇게 두 조로 갈라져 있고, 이 방법 수가 한 가지, 두 가지, 세 가지 땡땡 해서 그게 AN 가지야. 자, 이제 빨간 사람이 어떻게 한다 이거? 요 만들어진 조 안에 이렇게 들어간다 했지, 그지? 그럼 이제 예를 들어서 요렇게 갈는 요 한 가지가 있잖아. 요 한 가지. 요것도 한 가지. 그럼 요 한 가지에 대해서 빨간 사람이 여기 들어갈 때도 한 가지의 두 조로 나누는 거잖아. 그래서 빨간 사람 여기 안 되고 빨간 사람 요렇게 들어가도 또 두 조로 가르는 방법이잖아. 이미 갈라져 있는 한 가지 방법이 요 빨간 사람이 들어옴으로써 두 가지 방법으로 바뀌어지는 거예요. 그럼 요것도 마찬가지잖아. 요렇게 한 가지 방법이 있었는데 빨간 사람이 여기 들어갈 수도 있고 여기 들어갈 수도 있잖아. 그럼 이게 몇 가지인데 총? 그게 AN 가지가 있잖아. 2AN이다 이렇게 2AN. 그리고 N이 2부터 성립하는 거야. N 2부터, 그지? 8번. 자, 요거는 뜻이 이런 뜻이네. 제일 처음에 새끼 토끼 한 쌍이 있었어. 자, 새끼 토끼를 small a, 어른 토끼를 large a 이렇게 쓸게. 제일 처음에 새끼 토끼 한 쌍이 있었어. 자, 한 달이 지나면 이 새끼 토끼는 어른 토끼가 됩니다. 한 달이 지나면. 자, 또 한 달이 더 지나면 어른 토끼는 어른 토끼로 그대로 유지가 될 거고, 새끼 토끼를 또 한 쌍을 놓는 거야, 이렇게. 또 한 달이 더 지나면 어른은 어른 그대로고 어른이기 때문에 새끼를 한 쌍을 놓고 다시 새끼는 커서 어른이 되는 거야, 이렇게. 자, 또 마찬가지. 어른은 어른 자기 혼자 가만히 있고 새끼를 놓을 거고, 다시 새끼는 커서 어른이 되고, 어른은 자기가 어른인데 또 새끼를 한 쌍 놓으니까 이렇게 돼요. 자, 한 번 더. 어른은 그대로 어른이고 새끼를 놓고, 새끼는 어른이 되고, 어른은 어른 그대로 있고 새끼를 놓고, 어른은 어른 그대로 있고 새끼를 놓고, 새끼는 어른이 되고. 요런 식으로 계속 불어나는 거예요. 그지? 자, 이럴 때 AN과 AN 플러스 1 사이의 관계를 구해보시오 하는 게 문제예요. 요게 A1, A2, A3, 4, 5, 6. 자, A6을 구한다. 지금부터 A6. 자, A6에는 어른 토끼도 있고 새끼 토끼도 있잖아. 그럼 먼저 어른 토끼부터 구해보자.
어른 토끼가 총 몇 쌍? 5개 있다, 그지? 어른 토끼가 5개, 어떻게 구할 거냐면, 여섯 번째 있는 어른 토끼와 새끼 토끼 수를 더해주면 전체 토끼 수잖아. 자, 어른은 5개가 있어, 5개. 자, 이게 왜 5개일까를 생각을 하면, 그 직전에 마리수가 5마리지. 그럼 어른은 그대로 어른이 돼서 그대로 밑으로 내려갈 거고, 새끼는 커서 역시 어른이 돼버리잖아. 여기에 있는 어른의 개수, 여섯 번째 있는 어른의 개수는 다섯 번째 있는 전체 개체수하고 같은 거예요. 요게 이제 어른, large A 개수가 돼요. 여섯 번째 있는 어른의 개수는 다섯 번째 있는 전체 개수하고 같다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있는 새끼 개수 구할 거예요. 새끼 개수. 자, 새끼는 총 몇 개? 하나, 둘, 세 개다. 그지? 자, 이 새끼 세 마리는 왜 새끼 세 마리가 생겼을까? 왜 여기에 갑자기 새끼 세 마리가 나타났어? 요 앞에 어른이 세 개 있었으니까 새끼가 세 마리가 된 거죠. 그래서 여기에 들어있는 새끼 수는 A6에 있는 어른 개수하고 같은 거예요. 근데 A6에는 전체가 어른이가 이런 게 아니잖아. 그지? 그럼 A6에 있는 어른 수는 또 뭐하고 같아요? A4에 있는 전체 개수하고 같잖아. 그래서 이게 A4에 있는 전체 개수랑 같은 거예요. 이게 어른 토끼, 요게 새끼 토끼 수. 그 두 개를 더해준 게 바로 여섯 번째 있는 전체 토끼 수가 된다. 자, 그래서 AN 플러스 2는 그 직전에 있는 AN 플러스, 이게 이제 어른의 개수를 결정하는 거고, 그 다음에 AN 이 부분이 새끼 수를 결정한다.